오늘은 동료 선생님들과 함께 등산을 갈 겁니다. 뭐 코스가 등산이라고 할 건 없는데 약간 산은 산이니까. <laughs>
야, 정말 유치원에서도 보고 여기서도 보고, 야, 정말 끈질긴 인연이죠?
반짝인가 보다.
<laughs> 끈, 끈질긴 인연이에요?
인사 좀.
아, 인사.
<laughs> 우리 지금 어디 가죠?
아, 힘들어요.
어디 가는데요?
<laughs> 김밥 사러 가요.
김밥 사서 어디 가죠?
아, 아차산이요. 아, 아차했다, 정말.
<laughs>
<laughs> 정말 아차했습니다.
시, 여기요. 저 김밥집 있다.
어, 닫아있네요.
어?
야, 주 일요일 휴무입니다.
뭐죠? 아니야, 왜, 왜 원래 휴무잖아.
아, 그럼 어디로 가죠? 다음, 다음 거 찾아보세요.
두둥. 닫혀있어요.
진짜 되게.
Closed.
찾아보니까.
다른 데 찾아봐야겠군요.
뭐야?
내가 더울 거라 그랬죠.
뭐야, 둘이 반말 원래 안 하잖아요.
어?
둘이 원래 반말 안 하잖아요.
반말 했다가 좀 뗐다, 반말 했다 좀 뗐다 그래.
왜 그런 거야? 왜 그런 거야?
몰라, 경민쌤이 그렇게 하길래 나 그냥 그렇게 하기로 했어. <laughs>
아니, 경, 나는 선생님이 나보다 늙었잖아.
아, 근데 나는, 나는 처음에 말 놓기로 해가지고 나 말 놨는데 말 안 놓는 거야. 나만 말 놓는 거야.
그 이유 알아요?
왜?
생각해보면.
왜?
어? 왜 존댓말을 하겠어?
내 무서워서? 왜 무서워?
선생님이 화장했는데 하나도 안 써 보이는데?
나 세 보이려고 화장한 거 아닌데?
개나리.
왜 말 돌려?
나 개나리 좋아하는데, 노란 개나리.
패스!
왜?
할 거예요? 들어옵니다. 그냥 발목만 풀어드리겠어요. 나도 좀 찍어줘.
아, 예, 예. 이러려고 데려, 데리고 오신 거 아니죠?
뭐라고요?
이러려고 데리고, 데리, 데리고 오신 거 아니죠? 경민쌤, 여기 등산 같아요? 산책 같아요?
오늘 산책하러 왔잖아요.
아, 맞죠, 맞죠. 등산 아니에요. 어디 가서 등산이라고 하지 맙시다. <laughs>
아니야, 우리 등산 아니야. 산책이야, 산책.
산, 산책이요, 산책.
이거 봐.
아, 대박이다.
어. 다들 저길 가시는구나.
아차산 정상 왼쪽에.
말은 아끼라 했어.
들리는 건 거친 숨소리뿐.
평소에 운동 얼마나 안 했어.
인정. 딱 이 수준이 우리 수준인 듯? 인정?
인정.
네.
급파산.
그 파산 중. 길을 잘못 들어서 고구려정을 지나쳤어요. 우리가 가려고 했던 고구려정을 지나쳐서 다시 내려갑니다. 사람들이 더 많아졌어요.
이거 합류 타러 올라온 듯.
어. 도착을 했습니다. 짜잔! 서울 롯데타워. 응. 어, 진짜 예뻐. 자, 저희는 이제 카페로 갑니다. 등산 아닌 등산의 소감은?
좋아요.
<laughs> 좋습니다. 서연방은 저기로 가네요. 왜 혼자 가는 거죠?
아니, 뭐 진짜 생각보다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.
음, 너무 좋았어. 다들 왜 산을 가는지 조금 알겠는 기분? 근데 이 이상 더 난이도가 어려워지면 안 될 것 같아.
딱 우리 수준.
<laughs> 딱 우리 수준. 요 비슷한 난이도를 찾아서 또 가보도록 합시다.
내 맨손에는 황소도 있었고, 내 오른손 인사도 있었어.
난 칠세였어. <laughs>
실제로 그 다르지. 황소가 인사하고 좋아하더라. 근데 더 높이 올라가. 엄청 대박이다.
다음엔 저기로? <laughs> No no. 설산도 예쁜데, 겨울에.
네.
아, 네.
네.
그렇, 네.
네네.
알겠습니다.
네.
진짜? 안녕.